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오늘 도쿄역에 왔습니다. 반년 만에 니가타 가가지고 가족이랑 좋은 시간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좀 여유가 있어가지고 도쿄역을 구경하고 있는데 못 보던 과자도 있고 흥미진진입니다. 제가 일 년에 두 번씩은 꼭 니가타 가가지고 가족이랑 좋은 시간을 보내야겠다 약간 이런 게 있는데 완전 여름은 니가타가 좀 덥거든요. 그래가지고 일부러 약간 오월, 유월쯤에 가는 걸 약간 나의 루틴 같은 거예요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하, 여러분, 내가 니가타 집에서 지금까지 촬영을 많이 안 했는데 니가타 집에 오면 무조건 하는 건 마사지. <laughs> 아무래도 도쿄집은 마사지 체어 이렇게 좀 크니까 좀 넣기가 좀 그래서 할 수가 없는데 이거는 마사지 체어 <laughs> 괜찮더라고요. 음, 니가타에 오면 무조건 마사지, 마음껏 마사지 즐기고 가려고 합니다. 그러면 저는 나가노 여행 가려고 하거든요. 나가노가 작년에도 갔는데 이번에 좀 제대로 어, 가족 세 명으로 어, 새로운 동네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볼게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나가노 여행 가는 길이에요. 와즈미노라는 동네 갈 건데 저도 처음이어가지고 가족 여행도 오랜만이라서 신나고 가고 있습니다. 아침 일찍 일어나니까 좀 졸린데 차로 두 시간, 세 시간 정도는 이동을 해야 됩니다. 가까워요 라고 했는데 <laughs> 네 시간 정도 차로 이동을 해가지고 나가노현 와사비 농장에 갔습니다. 와사비는 물이 깨끗한 동네에서만 키울 수 있는 식물이에요. 그래서 여기 굉장히 물이 깨끗하다는 뜻이고요. 여기도 와사비가 유명하니까 좀 구경을 해보려고 합니다. 여기 와사비 메시라고 와사비 돈부리를 먹을 수 있다고 해서 시켜봤는데 기대가 됩니다. 와사비도 왔습니다.
방향에 따라서 매움이 달라진다고 들었는데 오늘 맵게 해볼게요, 이번에는. 와사비 향이 되게 강해요, 역시나. 맛있게 먹을게요. 이게 와사비 쿠키 부분이에요. 식물이라서 물 먼저 동물처럼 뿌리고요. 이런 약품이라고 하는데 김 같은 거랑 파 같은 거 뿌리고 가츠오부시까지. 쇼유, 간장이에요. 간장을 뿌려서 와사비가 향이 강해서 맵지 않을까 하는데 이렇게 넣으면 안 좋다고 하네요. 음. 음. 와사비. 이게 검은 네트 같은 걸로 햇빛을 가리고 있대요. 와사비가 물은 십오 도 이하로 해야 되고 열이랑 햇빛에서 지켜줘야 되는 굉장히 뭔가 아껴야 되는 친구인 것 같아요. 아, 와사비가 평소에는 주인공 아니잖아요. 근데 여기서는 주인공이에요. 와, 안쪽에 들어가니까 어마어마한 땅이었습니다. 와, 갑자기 그림 같죠? 여기 시설 안에 깨끗한 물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플로럴 가든 오부세라는 데 와봤어요. 나가노현도 좀 큰 현이어가지고 구경할 게 진짜 많아요. 오부세라는 동네는 저는 처음으로 왔는데 한 시간 반 정도 이동했나? 새로운 데 구경하니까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. 나가노도 와사비도 그런데 과일 같은 거 되게 유명한 동네고 특히 여기 오부세는 밤이 유명한 동네래요. 나 밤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밤 섭탑 같은 거 먹고 오부세를 즐기려고 하는데 와, 진짜 모르는 동네다 보니까 하나하나 공부가 되고 좋더라고요. 히히히히. 유치원생 때 미래의 꿈 같은 거 썼을 때 꽃가게 아가씨라고 썼어요. 근데 나이를 먹어도 약간 꽃 관련된 건 계속해서 관심 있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식물 키우는 걸 좋아합니다. 헤헤헤.
밤밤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. 여기 길을 지나가면 진짜 밤 나무도 있고 밤 관련된 전통 과자 가게랑 밥 가게가 있어서 고민을 했는데 이제 여기가 진짜 전통적으로 옛날부터 있는 가게니까 와, 진짜 제대로 맛있을 것 같아서 기대를 하고 갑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음, 밥 자체가 진짜 좋고 밤 자체가 달콤하고 음, 이게 쿠리오코와라고 해가지고 밥을 약간 쌀밥이랑 섞어서 찐 거예요. 그래서 이 식감이 쫀득쫀득하고 밤에 약간 달콤한 향도 들어가 있고 되게 맛있어요. 센코지라고 절에 왔습니다. 센코지가 직접 보니까 약간 건물 자체도 크고요. 여기는 종교가 없는 절이래요. 좀 신기한데 좋네요, 분위기가. 절에 오면 저 오미쿠지 뽑아야 되잖아요. 오랜만이에요, 근데. 어. 근데 여기 특별하게 왔으니까 또 오기가 쉽지가 않으니까요. 이럴 때는 나쁘지 않아요. 이게 나갔던 돈도 다시 우리 집에 온다고 쓰여 있고 이제는 고생이 없어진대요. 헉! 결혼은 빨리 해야 된대. 어머. 네, 좀 이거 챙겨갈게요. <laughs> 나쁘지 않으니까요. 짠! 네, 여러분 이렇게 여름 휴가도 끝났습니다. 어, 이번에도 나가노현에 가족 세 명으로 여행도 가고 좀 부모님한테 요리도 해드리고 마사지, 체험 마사지도 받고 나름 되게 좋은 시간을 보낼 수가 있었던 것 같고요. 이렇게 에너지 충전을 해야 열심히 도쿄에서 일할 수 있으니까요. 너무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좀, 좀 바빠가지고 어설픈 영상이 됐는데 재밌게 봐주셨다면 감사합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도쿄 가자!